오늘의 영상은 결혼 삼 년 된 부부가 있는데 그 부부의 아내분과 시어머니 간의 갈등에 대한 거를 해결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. 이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꼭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 결혼 삼 년차에 접어든 서른두 살 남자입니다. 요즘 저희 어머니 때문에 아내와 자주 싸움이 일어나곤 합니다. 저는 저희 집의 외동아들로 태어났습니다.
오, 외동아들!
외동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께서 저한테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. 갖고 싶은 거는 다 가졌고 학교면 학교, 학원이면 학원, 아프면 병원, 정말 기여이 컸습니다.
어, 부럽다. 어, 다 가졌어. 어.
이런 저에게 첫사랑이 찾아왔습니다. 그녀를 대학교 때 졸졸 쫓아다니면서 어렵게 마음을 얻었습니다. 저희는 오 년의 연애 끝에 결혼에 골인하였습니다. 결혼하고 나서 정말 어느 신혼부부 못지않게 행복하게 보냈습니다. 문제는 결혼한 지 일 년이 넘고 나서부터였습니다. 어머니께 조금씩 간섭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밥은 잘 먹고 다니냐? 그 말이 끝난과 동시에 집에 찾아오셔서 냉장고 뒤지시고 제 아내에게 뭐라고 한 소리도 하시고, 또 얼마 전에는 오랜만에 주말에 아내와 드라이브를 가려고 했는데 이번 주말에 우리 집 놀러와라. 놀기만 하면 좋은데 가면 저희 어머니께서 제 아내에게 엄청 눈치를 주고 음식을 자주 시키고 애기 이야기로 스트레스 주십니다. 저희 집 한번 갔다 오면 부부싸움이 크게 일어납니다. 어머니께서는 내가 그렇게 못마땅하신가 봐. 아니야, 내가 외동이다 보니까 나를 생각하셔서 그래. 그러면 나는 누가 생각해줘? 당신 집 가면 나 생각해주지도 않고 당신 할 일만 하잖아. 나 외롭다니까? 제가 아내에게 신경을 많이 못 쓴 거는 제 잘못이긴 한데 그렇다고 마냥 챙겨줄 수가 없습니다. 어머니는 저를 낳아주신 분이시니까 아내 편만 들기에는 좀 그렇네요. 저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하지만 돌아온 대답이 내가 그게 잘못된 거니?
아이고, 세다.
며느리가 그런 이야기하니? 중간에 낀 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저 어쩌면 좋죠?
아, 참으로 정말 답답한 사연이네요. 아, 이번 사연은 아내분은 시어머니 가정 일에 대해서 간섭을 해서 불편함 느끼고 있고, 또 시어머니 분은 내가 하나뿐이 없는 아들, 자기 집에 신경을 안 쓰고 트러블 생기는 그런 사연입니다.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일단은 아내분 먼저 케어를 해드려야 돼요. 아내분이 케어돼서 기분이 좋아지면 또 어머니는 잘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어머니 입장에서 어머니만 케어해드리면 아내분은 외로워질 수밖에 없어요. 여자한테 외로움을 주는 남자는 최악의 남자라 하죠. 아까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. 자기가 중간에 낀 입장에서 마냥 챙길 수가 없다. 정말 핑계거든요. 눈치가 보이는 거죠. 이 아내분을 챙겨줬을 때 어머님이 서운해하지 않을까. 중요한 거는 그런 걸 말해야 돼, 어머님한테. 나 이제 애 아니야. 내가 어머 엄마한테 신경 많이 쓰고 싶지만 와이프가 있다 보니까 와이프한테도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다.
이런 말씀
드려야 돼요. 물론 어머니께서 서운해하실 거예요. 하지만 이걸 이제 받아들이고 설득시키셔야 돼요. 그래야 이 가정이 파-, 화목해지고 평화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. 제 의지 확고합니다. 진짜 아내분 케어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. 영상이 정말 유익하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